혼합 3등급 1200m 경주 부산 경남 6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안쪽에 1번 닥터 패션이 속공에 나섰습니다. 바깥쪽에 6번 느다시 치고 나면서 2위 자리를 노련하고 있고 3번 로키스카이와 함께 8번 온누리질주, 4번 금화사이킥 5마리가 선두권을 형성했습니다. 중위권에는 5번 치트키와 함께 7번 라운더 파워, 가장 뒤쪽에 2번 바람의 약속이 뒤쫓으면서 이제 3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 1번 닥터 패션 최시대 기수와 함께 순조로운 선행으로 1마신차 우세를 이끌고 있습니다. 바깥쪽 3번 로키스카이가 격차 좁히면서 2위, 여기에 8번 온누리 질주와 안쪽에 4번 금화사이킥이 이제 5위에서 4위까지 올라서 있고 6번 느다시 안쪽에 5번 치트키에게 5위 자리를 내주면서 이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네 마리가 일렬 횡대 접전을 벌이기 시작합니다. 과연 누가 선두에 나서게 될지. 안쪽 8번 온누리 질주, 한가운데 1번 닥터 패션, 바깥쪽에는 3번 로키스카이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김철호 기수 안장에 3번 로키스카이가 바깥쪽 2위, 안쪽에는 8번 온누리 질주가 선두로 부상했습니다. 다실바 기수와 함께 8번 온누리 질주, 바깥쪽 3번 로키스카이가 좁혀나오면서 두 마리 싸움으로 좁혀졌고 한가운데 4번 금화사이킥이 격차를 좁혀나옵니다. 선두는 8번 온누리 질주, 여유 있는 우승, 2위권 접전 8번, 4번, 3번, 안쪽에 2번까지 3위권 접전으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8번 온누리 질주, 이번 경주 빠른 말이 많은 경주에서 초반부터 선두권에 가담한 이후 직선주로 선두로 부상했습니다.